어, 사일로 사운드 맞.
야드 하나 잡았어.
고스.
사일로 올라갔다.
야드 하나 더.
사이트, 사이트, 사이트. 사이트.
야드 둘, 야드 둘, 야드 둘.
아, 야드 둘, 야드 둘, 사이트 하나. A 사이트 하나.
<laughs>
Hey, 달고나 stop.
I'm sorry, sorry. 아.
이런 거나 클립 따.
나
<laughs> 이런 거 따야지. 인간미를 보여. 뭔 짓이야 너. 야드 하나.
Heaven. 0번.
어디 감 너네?
A 갔는데
오케이.
아,
아니 A.
아무도 없어.
heaven에 하나 있고.
아이씨. 진
Heaven. 0번 서.
Heaven 0번 봐줘야 돼, 선수.
Heaven 둘, heaven 둘. 하나 더. 잡았어.
야,
오케이. 몰라 이름.
0번 밀어.
카스 존나
어, 에이스?
에이스? 또 에이스?
에이스야?
또 에이스?
원래 사케.
위치다.
로비.
Where? 오케이.
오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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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야, 하다 난 정말.
오 씨발. 도망가. 오 nice.
난 널 믿어.
쇼 빠질게.
와씨, 저게 안 죽어?
아, long 둘.
A long 2.
이제 올 거야, 이렇게.
뭔데 우리 8대 0이야.
이기고 있네? 좀 빡센 줄 알았네.
이기고 있는 것도 그 압도적인데?
어. Nice. 하나 반피. 반피 다운.
자, last 오퍼야.
아오 그지 같은 거.
오른쪽 끝에?
잘 쏘노.
상대 OP, OB니까 풀피처럼.
<laughs> 이미 다 씀.
템 다 썼어, 쟤네.
<laughs> 어, 안 된다.
어, no time.
안 된다, 안 된다.
No time이다.
No time인 거 알고 좀.
아, no time 하고 죽일걸.
에, 괜찮아, 괜찮아.
Free, 오.
확실하게 했어.
그래도.
0번인 듯. 어, 형이야.
<laughs>
Nice. 어, last 반피 정도?
어, 음. 나이스.
이지.
진짜 딱 반피였다.
나이스. CT 하나 더.
아, 여기, 여기, 여기.
심플.
짧은 쪽. 아까 쪽 그쪽.
아카 있는 건 심플이야. 케이블. 연막, 연막. 사이트. 사이트랑 롱. 야!
나이스, 나이스.
야, 사이트, 사이트!
나이스.
야, 아까! 니 차려, 니 차려.
오, 야, 너 때릴 뻔했다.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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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와, 나
씨.
때렸어, 때렸어.
헛방 나갖고, 와, 큰일 날 뻔했다.
아, 때렸어.
와.
유튜브 각?
이미 때렸네.
오케이. <laughs>
<laughs>